폰 바꿀 때 돼서 아이폰 십사 검색하고 가격 때문에 놀라셨죠? 이게 뭐라고 한 달 가까이 아이폰 십삼, 아이폰 십사 검색하면서 고민하고 드디어 새로 폰을 바꿨습니다. 혹시나 저같이 고민하는 분들을 위해서 다 알려드릴게요. 딱 이 영상만 보고 결정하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브라이언입니다. 오늘은 아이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저는 아이폰을 이천십이 년도쯤부터 사용해왔습니다. 그때 갤럭시 에스 일 세대 모델을 이 년 정도 사용한 다음에 도저히 쓸 수 없는 상태라고 생각이 돼서 아이폰 파이브로 갈아탔었거든요. 그때만 하더라도 애플이 한국을 그렇게 중요한 시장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었죠. 한국은 일 차 출시국, 이 차 출시국 명단에도 없는 그런 나라였죠. 아무튼 아이폰 파이브 이후로 십 년째 아이폰을 사용하고 있고 아이폰 덕분에 애플의 생태계에 다양한 제품들을 구매하는 유저가 됐습니다. 아, 지금 이 영상은 아이폰이 좋다, 갤럭시나 안드로이드 폰이 좋다를 비교하는 영상이 아닙니다. 갤럭시 시리즈도 충분히 좋습니다. 특히 삼성페이는 정말 끝내줍니다. 저는 그저 과거부터 써왔던 기기에 대한 편의성이나 새로운 오에스에 적응하는 게 번거로울 것 같아서, 거기다 갤럭시 S가 벽돌이 되었던 안 좋은 기억이 있기 때문에 그냥 관성처럼 아이폰을 사용할 뿐입니다. 음, 저는 아이폰 파이브에 대해 아주 아주 좋은 추억이 있습니다. 특히, 어, 측면 디자인이 굴곡지지 않은 각진 디자인이었는데 한 손에 잡히는 그립감이 정말 좋았어요. 각진 측면과 한 손에 잡히는 그립감. 이게 제가 아이폰에 대해서 갖고 있는 레퍼런스 그런 거였어요. 근데 얼마 전부터 기존에 사용하던 아이폰 일레븐 프로가 수신이 좀 이상했어요. 버벅거리거나 멈추는 증상의 빈도도 좀 높아지고 재부팅해서 사용해봐도 소용이 없고 아예 유심이 고장난 경우도 있어서 유심도 바꿔봤는데 딱히 통화 수신 문제를 해결해 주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아, 이제 보내줄 때가 되었구나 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근데 마침 그때쯤 아이폰 십사, 십사 프로가 공개되고 국내 출시일도 공개되었어요. 아무리 못해도 이 년 이상은 충분히 사용할 기기니까 최신의 폰, 그러니까 아이폰 십사 프로로 할까? 아니면 어차피 전화기 용도로 가장 많이 쓰고 기존에 머릿속에 그려뒀던 레퍼런스대로 아이폰 십삼 미니로 할까가 고민이 되었죠. 참, 이번 선택에서 아이폰 십사는 선택지에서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어, 전작인 아이폰 십삼과 같은 프로세서를 사용하고 또 다이나믹 레인지 같은 그런 최신 기술도 지원하지 않아서 딱히 끌리지가 않았어요. 한, 한 달 정도는 엄청 검색하고 비교하고 막 그랬던 것 같아요. 하루에도 몇 번씩 생각이 바뀌었어요. 특히나 저는 자급제로 폰을 구매해서 쓰다 보니까 목돈이 나간다고 생각했거든요. 그 돈이 좀 부담스럽기도 했고요. 아무튼 그렇게 해서 최종 결정은 아이폰 십삼 미니로 했습니다.
저는 두세 가지 기준을 가지고 비교를 해본 후에 아이폰 십사 프로 대신 아이폰 십삼 미니를 선택했어요. 그 기준을 지금부터 말씀드릴게요. 우선은 가격과 주된 사용 용도. 어, 아이클라우드를 사용하고 있지만 그래도 육십오 기가는, 기존에 제가 육십오 기가 사용했거든요. 육십오 기가는 너무도 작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아이폰으로 영상을 촬영하는 경우도 꽤나 있어서 이왕 하는 거 이번에는 이백오십육 기가 모델을 기준으로 하자고 생각을 했었죠. 근데 여러분 가격 보셨나요? 무려 백칠십만 원입니다. 백칠십만 원. 무이자 할부 기간 일 년, 월 단위로 환산하면 일 년간 매달 십사만 천육백 원 정도를 납부해야 합니다. 그에 비해 아이폰 십삼 미니 백구만 원입니다. 역시나 무이자 할부 기간은 일 년, 일 년간 매달 구만 원 정도를 납부해야 합니다. 물론 두 제품의 성능 차이가 큰 것은 사실입니다. 카메라 렌즈의 개수도 차이가 나고요. 배터리 타임이나 다이나믹 아일랜드 등 최신 기술의 유무에도 차이가 납니다. 그런데 사실 십 년 넘는 세월 동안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제 패턴을 봤을 때, 음, 저는 폰 게임 일단 안 하고요. 주로 하는 기능이라고는, 주로 사용하는 기능이라고는 전화, 은행 업무, 메신저, 일상에서의 사진 촬영, SNS, 그리고 운전 중에 뭐 방송 듣는 거, 이게 전부예요. 유튜브는 자료를 찾거나 정보를 확인하는 용도로 시청해서 주로 피씨로 많이 보고요. 그나마 집에서 볼 때는 또 티비를 사용하고요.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시간도 그리 많지 않아서 이동 중에 영상 콘텐츠를 소비하는 시간도 많지 않습니다. 정말 저 같은 경우는 업무용 어플이 잘 돌아가는, 전화가 잘 되는 폰만 있으면 되는 사용자 패턴이었어요. 일상생활에서 어플이 실행되고 종료되는 짧은 시간 차이나 화소의 차이 등이 많이 거슬리신다면, 그런 분이라면 금액이 더 들어가더라도 최신 기종을 선택하셔야 합니다. 근데 저는 사실 딱히 그런 게 거슬리는, 아니 솔직히 일상에서 인식도 못해요. 기기들을 비교하는 영상에서는 여러 기기들을 가져다 놓고 비교를 하니까 차이가 나 보이지, 일상생활에서는 딱히 차이를 못 느낍니다. 그런데 그런 미세한 차이 때문에 육십만 원이 넘는 금액이 더 들어가는 게 사실 좀 아깝게 여겨졌어요. 어차피 나중에 아이폰 십오, 십육 모델 나오면 십사 프로 구형되잖아요. 이미 구형이 된 폰을 위해서 내 통장에서 돈이 지출되는 게, 아, 이게 맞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금액만 생각하면 에스이 이 세대로 가도 되겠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보다 저가형 모델인 아이폰 에스이 이 세대는 제가 원하는 측면이 각진 디자인이 아니었어요. 거기다가, 어, 예전에 홈 버튼이 있는 아이폰의 디자인이죠. 디자인도 디자인이지만 같은 조건으로 하면 금액이 팔십팔만 원이 나오더라고요. 페이스 아이디도 지원 안 하고, 동영상 재생 시간도 훨씬 짧고, 카메라도 앞뒤로 하나밖에 없는 모델인데 팔십팔만 원. 거기서 이십만 원 정도 더하면 현격한 성능 차이가 나는 십삼 미니를 선택할 수 있는 상황. 이런 조건과 상황이라면 당연히 아이폰 십삼 미니가 더 합리적이라고 생각했어요. 아무튼 현존하는 아이폰 중에 가장 합리적인 가격대가 아닌가 싶었습니다.
다음은 성능. 직전까지 사용했던 아이폰 일레븐 프로에 비해서 불편을 느낄 정도로 성능이 많이 떨어지면 안 된다고 생각했어요. 두 모델 모두 같은 디스플레이인데 미니가 사이즈만 작습니다. 후면 카메라 개수는 하나 작은데 사실 일레븐 프로로도 뭐 망원으로 촬영한 적이 거의 없어요. 달에 사는 토끼에 그닥 관심이 없어서. 사용하던 아이폰 일레븐 프로의 배터리 성능이 처음에 비해 팔십 퍼센트라고 하니 새 제품을 사용하면 실사용에서 차이를 느낄까 싶습니다. 참, 그리고 저는 사무실에서 업무를 볼 때나 차량으로 이동할 때 중간중간 충전을 할 수 있는 환경이라서 딱히 배터리가 부족하다고 느끼는 경우가 있을까 싶었어요. 다음은 프로세서. 미니가 더 최신 칩을 사용하고 있죠. 에이 피프틴 바이오닉 칩. 페이스 아이디도 다 지원됩니다. 거기다가 맥세이프 충전도 지원. 이 정도면, 어, 화면 크기가 작다는 것을 제외하고는 딱히 성능에서 기존에 제가 사용하던 일레븐 프로에 비해서 많이 부족하다라고 느끼지는 않겠다라고 생각했죠. 물론 십사 프로에 비해서는 성능의 차이가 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 성능의 차이라는 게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데 딱히 느끼지 못하는 그런 정도가 아닐까 생각했어요. 그 잠시 잠깐을 위해서 제 피 같은 돈 육십만 원을 더. 지금 시각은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오일 토요일 아침 여섯 시 오십 분입니다. 어, 어제 여의도 애플스토어에 들러서, 어, 아이폰 미니 십삼하고 그리고 케이스를 수령했어요. 그런데 뭐 이런저런 일들이 많아서 오늘 아침에야, 어, 언박싱과 첫 구동하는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구성 간단하죠? 본체와 케이스 두 개밖에 없어요. 우선 데이터를 옮기기에 앞서서, 어, 혹시나 싶어서 아이클라우드에 백업하는 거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시간 좀 걸려요. 자, 백업하는 걸 옆에 놔두고 있고요. 그러면 언박싱을 한번 해봐야겠네요. 근데 이거 참 찍으면서도 아저씨 같다라는 생각이 막 들어요. 다른 유튜버들이 일 년 전에 언박싱 했던 상품과 내용을 가지고 지금에서야 하고 있으니. 자, 상단에 보호필름을 이렇게 뜯고 하단에도 보호필름을 뜯어보겠습니다. 두 개 다 뜯고요. 열어보면 짜잔! 아, 이쁘네요, 색깔. 어, 저는 블루 색상을 선택했는데, 음, 굉장히 이쁩니다. 어, 지금 혹시나 외관상에 이상이 있는가 한번 먼저 볼게요.
이 측면이나 상하에 보면 어, 곡선으로 이루어진 형태를 더 그립감이 있다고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던데요. 저는 아이폰 디자인 중에서는 이렇게 좀 각진 디자인을 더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구성은 어, 여기 그 씨투 라이트닝 케이블, 그렇죠? 하고 이건 아마 스티커겠죠? 아, 아니네요. 어, 스티커, 스티커가 있고, 그리고 유심핀, 유심 뽑을 때 쓰는 핀이 있고, 뭐 설명서 이런 거 있네요. 설명서 사실 안 보죠. 굉장히 간단한 구성이에요. 이렇게 하고 끝이에요. 왜 예전에 제가 학생 때, 뭐 대학생 때 이럴 때, 어, 폰을 처음 사게 되면 액정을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아, 이 느낌. 오, 굉장히 외관은 이쁩니다. 어, 뜯어보는 틈에, 어, 백업이 다 됐네요. 백업이 다 돼서 한번 본격적으로 옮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시작부터 약간 마음에 걸리는 게, 어, 카메라가 좀 많이 튀어나와 있어요. 여러분 보이실런가 모르겠는데, 그래서 이렇게 올려놨을 때 약간 끄덕거리는 느낌이 있네요. 어, 제가 지금 이전에 사용했던 거는 일레븐 프로거든요. 일레븐 프로 같은 경우는 카메라가 많이 안 튀어나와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막, 어, 지금 소리로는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어, 이게 육안으로는 확연히 카메라가 튀어나왔다는 게 보일 정도예요. 우선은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켜졌습니다. 바닥에 좀 놔두고 설정을 해볼게요. 한국어, 대한민국 언어 설정 먼저 하고요. 아, 바로 뜨네요. 이전의 아이폰과 새 아이폰이, 어, 근거리에 있고 블루투스가 켜져 있으면 이렇게 새로운 아이폰을 설정할 수가 있죠. 카메라에다가 원을 맞추면 이제 시작되는 거예요. 자, 업데이트 하는 동안 기존 폰에서 유심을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건 이제 공기계입니다. 애플의 그 보상 정책을 통해서 제가 구매를 한 거라서 이거 택배로 세븐일레븐에서 택배로 보내면 아마 어, 수일 내로 그 보상 금액이 들어오겠죠. 일단 음, 손에 잡았을 때 그립감이 나쁘지 않아요. 어, 어떻게 보면 좋다라고 생각될 정도예요. 이전에 제가 사용했었던 아이폰 중에 아이폰 파이브가 약간 비슷한 느낌인 것 같아요. 각도도 있고, 그리고 가장 중요하다 생각한 게 한 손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거. 한 손으로 다. 제가 어, 남자치고도 손이 큰 편이 아닌데도 이렇게 한 손으로 다 사용할 수 있다는 거는 굉장히 큰 장점이에요. 제가 작은, 굳이 지금 시점에서 십삼 미니를 선택한 이유이기도 해요. 한 손으로 모든 걸 다 구동시킬 수 있다. 그립감이나 무게, 뭐 한 손 구동성 이런 거 다 만족해요. 어, 일단 이에 대한 실제 사용, 실사용 후기는 제가 한 한 달 이 정도 사용해보고 배터리가 얼마나 소모가 빨리 되는지, 그리고 혹시 사용에 문제는 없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번 영상이 저랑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이 제품을 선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조금, 아주 조금이라도 유익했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영상에 관한 의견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다양한 아이티 기기나 일상생활에 사용하는 제품들과 관련된 정보나 살아가는 이야기가 궁금하신 분은 구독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유익한 정보와 함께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시리야, 와이프 몰래 비상금 보관하는 좋은 방법 없을까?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도울 수 있는 다른 부분이 있을까요?
너 여전히 도움이 안 되는구나.